램에 대한 설명입니다. 램은 Random Access Memory의 약자로 사용자가 자유롭게 내용을 읽고 쓰고 지울 수 있는 주기억장치입니다. 종류는 휘발성과 비휘발성이 있습니다. 먼저 휘발성은 크게 SRAM인 정적 램과 D램인 동적 램으로 구성됩니다. 정적 램은 내용을 한번 기록하면 전원이 공급되는 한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램입니다. 동적 램은 계속 재충전해야 하는 램으로 흔히 메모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휘발성 램에 대한 설명입니다. 비휘발성 메모리는 반대로 전원이 공급되지 않아도 내용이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로 흔한 예시가 SSD 및 플래시 메모리라고만 기억하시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DRAM, Dynamic Random Access Memory, 일명 동적 메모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DRAM은 1964년 IBM이 개발하여 1966년 DRAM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 최초의 DRAM은 AMD에서 1969년에 출시하였습니다. 동적 램은 기록된 내용을 유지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재충전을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축전기를 통해 이루어지며 충전 상태에서 정보가 기록됩니다. 재충전을 하는 이유는 캐퍼시터가 시간이 지나면 방전되기 때문입니다. 동적 램은 속도가 정적 램보다 느리나 구조가 간단해 집적도를 쉽게 높일 수 있습니다. 정적 램은 보통 트랜지스터 사이에서 루프가 돌아 상정되지 않은 입력을 걸러내 필요한 플립플롭의 구조상 최소 4개 이상이 있어야 셀 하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동적 램은 트랜지스터 하나와 캐퍼시터 하나로 만들어져 고집적화가 가능합니다. 보통 주기억장치 내 램이나 메모리는 D램을 가리킵니다. 구조에 따라 DDR, SD, RD가 붙습니다. SD램은 1970년 인텔이 IBM의 D램을 사용하기 위한 반도체에서 시작되었고 오늘날 SD램은 1993년 제텍에서 채택된 표준을 따릅니다. 기존 동적 메모리의 파생이며 기존에는 변화가 생기면 최대한 빠르게 반응하는 비동기식인 반면 SD램 동기식 전송 방식을 통해 clock 신호와 동시에 반응하여 컴퓨터의 시스템 버스와 동기화를 진행합니다. 때문에 기존 동적 메모리보다 빠른 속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DDR SD램은 현재 DDR이라 부르는 동적 램의 종류입니다. 한마디로 컴퓨터 메모리, 램, DDR-램, DDR SD램은 같은 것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DDR-램의 버전 시험에 자주 출제되므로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나머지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GDDR SD램은 그래픽카드에 쓰이는 메모리로 나머지는 알고 계시면 되고 뒤에 HBM도 마찬가지로 그래픽카드 메모리라고만 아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LPDDR SD램은 노트북 및 모바일 플랫폼에서 쓰이는 저전력 메모리입니다. 나머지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이 뒤의 내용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으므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메모리의 용도는 PC, 서버, 노트북용으로 분류됩니다. 규격은 대체적으로 DIMM, SODIMM으로 쓰이며 용량은 한 개의 메모리 모듈에 제공되는 저장 용량을 의미합니다. 용량은 DDR4 기준으로 고사양은 32기가 2개 이상, 평균적으로는 16기가 2개 이상을 많이 쓰이며 저가는 8기가 2개로 쓰입니다. 멤타이밍은 메모리 내부에 저장된 데이터를 찾을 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찾는지에 대한 수치로 적을수록 빠릅니다. 나머지는 앞서 설명하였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플래시 메모리에 대한 파트입니다. 플래시 메모리는 비활성인 반도체 저장 장치로 전기적으로 자유롭게 입력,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롬의 일종인 EEPROM으로부터 발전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PROM과 EEPROM이 각종 펌웨어를 저장했지만 현재는 플래시 메모리로 대체되었습니다. 종류는 SSD, SSHD, USB, SD카드 등이 있고 타입은 낸드와 NOR 타입이 있습니다. 낸드 타입은 모든 입력이 참일 때만 거짓을 출력하는 논리 회로이며 메모리 분야에서는 스위치 기능, 데이터 저장 기간이 장시간, 전원 off 시 데이터가 존재하는 것이 있고 USB나 SSD 등의 저장 장치에서 쓰입니다. 읽기는 NOR 타입보다 느리나 쓰기는 NOR 타입보다 빠르고 밀도 또한 높고 저렴합니다. 반면 NOR 타입, 흔히 말하는 D램은 스위치 기능은 낸드와 동일하나 데이터 저장 기간이 단기간이고 전원 off 시 데이터가 소멸되며 주기억 장치로 쓰이는 램에서 쓰입니다. 다음은 SSD에 대한 파트입니다. SSD는 Solid State Drive의 약자로 하드와 다르게 메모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릅니다. 셀 타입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하였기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광디스크에 대한 파트입니다. 광디스크는 Optical Disk Drive의 약자인 ODD로 읽습니다. 정확히 ODD는 저장 매체인 디스크가 아닌 그 저장 매체인 디스크를 구동시키기 위한 재생장치로서 레이저 등의 빛을 이용해 데이터를 읽고 쓰는 저장 매체입니다. 초기에는 아날로그 방식의 레이저 디스크를 썼으며 본격적으로 PC가 쓰인 시절부터는 디지털 방식의 CD가 쓰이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초기에는 읽기 기능만 가진 ODD가 대부분이었으나 2000년대부터 쓰기 기능이 있는 ODD가 보급되기 시작하였으며 CD, DVD, 비디인, 블루레이 디스크 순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ODD는 IDE용 ODD입니다. ODD를 분해하실 경우 전면부 구멍에 클립으로 눌러 여신 후 주변의 나사들을 풀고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사들을 먼저 다 푸신 후 케이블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ODD의 동작 원리는 간단합니다. 디스크 홈에 디스크를 삽입하시면 지금 분해하는 모터 및 레이저 등 구동장치에서 디스크에 레이저를 쏴 정보를 읽는 원리입니다. 영상 시청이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FDD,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에 대한 설명은 앞서 설명하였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어장치인 메인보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메인보드는 주기판, 마더보드, 머더보드, 시스템보드, 메인보드 등으로 불립니다. 역할은 각 부품들을 하나로 연결하고 입출력 장치들과 연산장치의 신호를 전달하는 기능을 합니다. 칩셋은 컴퓨터 부품들이 서로 인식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조정하는 중간다리 역할을 합니다. 과거에는 두 개의 칩이 있어 조립돼 CPU와 가까운 칩셋이 north bridge, 그 아래에 PCI 슬롯 근처에 있는 것이 south bridge였으나 현재는 south bridge가 입출력 포트가 수행하고 north bridge는 CPU가 수행합니다. North bridge는 주로 CPU와의 데이터 교환, 메모리 관리 등 연산장치 및 고속버스를 제어하는 역할을 수행하였고, south bridge는 입출력 포트 및 보조기억 장치의 저속버스를 제어합니다. 기타 파트입니다. 이 부분은 PC 구입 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뒤에서도 배울 OSI 7 layer입니다. 외대내전 세 표현과 repeater, 허브, 스위치, bridge, 라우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PC 구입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